보통 저희가 중국 경제를 이야기할 때 크게 한 5개 연도를 꼭 기억하라는 말을 합니다. 이걸 중국을 이야기한 큰 경제를 관통하는 연도입니다. 2001년도는 중국이 WTO를 가입한 연도입니다. 중국 경제 성장의 출발은 결국은 WTO 가입이었다. 그럼 WTO 가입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 중국이 전 이 WTO라는 이 글로벌 이 무역 다자 체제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가 판도를 바꾼다는 거예요. 중국은 들어와도 끝까지 사회주의 체제하면서 지금 미국이 생각하는 것처럼 자본주의 물을 먹으면 변할 겁니다. 분위기가 바뀔 것이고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결국 덩치만 큰 힘없는 아마 팬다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경제성장을 누가 만들었다? 미국이 만든 거야. 아이러니하게도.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 특강을 맡은 박승찬입니다. 보통 저희가 중국 경제를 이야기할 때 크게 한 몇 개의 연도를 기억하라고 하는데, 78년 아까 말씀을 드렸죠. 예, 중국 개혁개방. 그 다음에 또 하나가 2001년도, 2001년도 11월인데 중국이 WTO를 가입한 연도. 그 다음에 하나가 2013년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35년도, 2049년도 이렇게 5개 연도를 꼭 기억하라는 말을 합니다. 이걸 중국을 이야기한 큰 그 경제를 관통하는 연도입니다. 78년도, 2001년도, 그 다음에 2013년도, 2035년도, 2049년도. 하나씩 설명할게요. 1978년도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2001년도는 뭐냐? 2001년도는 중국이 WTO를 가입한 연도입니다. 중국 경제 성장의 출발은 결국은 WTO 가입이었다. 2001년도 11월 달에 이제 가입을 하는데, 제가 그때 이제 대사관에서 이제 경제통상관을 할 때였는데, 대한민국 주중국 대사관에서 정말 바빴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중국의 WTO 가입이 세계 경제에 미친 영향, 중국의 WTO 가입이 한국 경제에 미친 영향, 중국 WTO 가입이 한국 자동차 업계에 미친 영향 엄청났습니다. 도대체 중국 WTO 가입이 뭐길래 모든 그 당시 때 한국이나 뭐 특히 한국 그 당시 때 석박사 논문이 그런 논문 엄청 많이 썼어요. 저도 엄청 많이 썼었고. 그럼 WTO 가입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 중국이 전 이 WTO라는 이 글로벌 이 무역 다자 체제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가 판도를 바꾼다는 거예요. 중국이 WTO를 가입을 할 때 사실 중국 내에서도 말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자 채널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럼 룰을 따라야 되잖아요. WTO 룰에 따르면 중국 다 망한다 라는 목소리가 있어요. 왜요? 생각해 보세요. 중국 로컬 마트가 있는데 월마트, 까르푸 이게 들어가면 다 죽는다. 그럼 늑대가 몰려오는다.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라는 목소리가 있었고, 야, 중국이 지금 안 들어가면 더 이상 성장이 안 돼. 무조건 거기서 해야 돼. 하지만 우리가 가입 조건을 조금 더 좋게 해서 이 늑대들이 오는 시간을 가능한 시간을 늘리면 우리가 버틸 수 있어.
이런 목소리. 근데 그 대표적인 목소리가 바로 주롱지 총리입니다. 주롱지 총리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 사람이 중국이 WTO 가입을 하게끔 만든 가장 1등 공신입니다. 자, 미국을 중심으로 서방에서는 야, 이 중국이 빠진 WTO는 앙꼬 없는 찐빵이야. 아니, 중국 빼고 무슨 무역을 이야기해? 그러니까 이제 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중국은 안 변합니다. 중국은 들어와도 끝까지 사회주의를 체제하면서 지금 미국이 생각하는 것처럼 쟤들이 사회주의, 자본주의 물을 먹으면 변할 겁니다. 분위기가 바뀔 것이고 체제가 무너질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결국 덩치만 큰 힘없는 아마 팬다가 될 겁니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그래서 중국의 조건을 많이 맞춰주면서, 조건을 맞춰준다는 말은 이게 WTO 가입하면 양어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개도국이야. 내가 선진국이야. 그러면 가입과 동시에 조금 규모가 있는 조금 선진국은 바로 개방을 해야 돼. 다 들어와. 괜찮아. 근데 개도국으로 들어가면 좀 시간을 좀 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가입하자 말자, 그래, 베이징, 상하이 큰 도시는 바로 오픈할게. 하지만 다른 도시는 아직까지는 격차가 심해. 그러니까 한 5년 있다 할게. 이런 식으로 양어 기간을 다 이렇게 좀 차별을 두는 거예요. 뭐 일단 미국 중심에서 그걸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서방국가 동의를 했었고, 중국이 드디어 WTO 가입하게 됩니다. 드디어 가입하게 되면서 중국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쭉쭉쭉 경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때부터 이제 Made in China 파워가 생겨나는 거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Made in China 없이 살아보기라는 혹시 그런 다큐멘터리 보셨을 거예요. 정말 뭐 미국, 일본, 한국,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요, Made in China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예, 집안의 80%가 Made in China 빼면 다 빠져야 됩니다. 그렇게끔 중국이 저렴한 인건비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물건을 팔기 시작하면서 중국이 넘버 3, 그러니까 2001년도 가입했죠. 6년이 지나 2008년도에 독일을 제치고 넘버 3가 됩니다. 그리고 2년 있다가 드디어 일본을 제치고 넘버 2가 되죠. 그때부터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G2라는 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경제성장을 누가 만들었다? 미국이 만든 거야. 아이러니하게도. 그러니까 지금 내부에서도 그렇게 말이야. 왜 그때 가입시키지 말라고 하니까 왜 가입시켜가지고. 그러니까 미국은 될 거라고 믿은 거지. 그래서 지금의 중국 경제 성장이 지금 올라왔고 Made in China 수출 주도용으로 성장을 해왔다. 그래서 넘버 2까지 왔는데 이제 그 성장이 이제 어느 정도 한계가 도달한 거죠. 자, 그러면 제가 또 하나 연도를 기억하라고 했죠. 2013년도. 2013년도는 시진핑이 등장한 연도입니다. 시진핑이 등장한 연도는 매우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되는지, 이제 수출 주도형에서는 안 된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이제는 저렴한 인건비 노동 집약형 산업으로는 내가 넘버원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게 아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 경제를 흔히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지난 45년도.
그러니까 1978년도하고 2013년도 기간, 45년도. 그다음에 2013년도부터 향후에 45년도. 과거에 중국 경제는 Made in China로 만들었다면 2013년도를 기준으로 뒤에는 중국은 저렴한 Made in China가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여러 가지 이제 intellectual manufacturing in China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조금은 이 첨단 산업 혹은 이 기술, 첨단 기술 산업을 중심으로 하는 성장을 해야지만 지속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때부터 이제 완전히 이제 중국이 우리가 봤던 중국이 지금 여러분 기술 패권 문제, AI. 그러니까 그게 중국이 언제부터 그랬냐. 그때부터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2015년에 나온 중국 제조 2025라는 말. 그게 2015년 나온 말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미국이 딱 봤을 때, 아, 이것 봐라. 이 덩치만 크고 힘없는 팬다가 갑자기 저희가 근육을 키우려고 하고, 야, 저희들이 AI 한다고 그러고, 반도체 한다고 그러고, 이건 아니지. 그죠? 그게 이제 계속 쌓이다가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때려. 더 이상 안 때리면, 야, 안 되겠다라는 게 미국의 생각이었던 것들이죠. 자, 그게 2013년도에, 그걸 기억하라고. 2035년도는 시진핑 정부가 2035년도를 지금의 미국의 건처까지 하는, 그러니까 말은 안 하지만 중국 경제가 미국 경제를 거의 어느 정도의 비슷하고 혹은 추월하는 시점으로 보고 있는 연도가 2035년도입니다. 경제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지금은 조금 중국 경제가 조금 둔화돼서 뭐 이 연도가 조금 밀리고 있지만 많은 IMF나 월드뱅크나 이런 글로벌 IB들의 예측 전망 보면 다 예전에 2030년대 지금은 연도가 조금은 뒤로 밀려서 뭐 33년도, 35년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70%가 넘었거든요, 미국 GDP에. 그 다음에 2049년도가 바로 중화인민공화국이 생긴 지 100년이 되는 거예요. 상징적이죠. 49년도까지 뭐 한다고요? 이제 완전히 선진국이 되겠다. 시진핑이 이야기하는 중화민족의 부흥, 중국몽이라고 하는. 그게 뭐겠어요? 한마디로 그냥 미국 추월해서 세계 넘버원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원래 내가 1등이었어. 예. 청나라 때요, 중국 GDP가요, 전 세계 글로벌 경제에 32.9%를 했습니다. 근데 아편전쟁이 완전 무너졌죠. 그러니까 그런 연도를 가지면 중국 경제가 잘 보인다 말씀. 아, 도광양회를 해야 돼 맞는데 이거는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는 상황까지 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지금 중국이 너무나 빨리 성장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해왔고, 그다음에 존재감을 드러내온 상태가 왔기 때문에 이제 도광양회를, 왜냐하면 그거는 중국 내에서도 잘 이야기를 하는 하나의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걸 무시하고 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숨길 수가 없다라면 이제는 미국과 어느 정도의 균형적인 측면, 그게 이제 신형 대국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이 당선이 되고 미국에서 처음 가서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러니까 미중 정상을 했을 때 바로 신형 대국, 태평양은 넓다. 좀 나눠 가지자. 그때 이제 딱 드러낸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셨다시피 이미 덩치가 이제 넘버 2로 왔고, 미국 경제성장률이 뭐 2%를 할 때 중국은 계속 그 당시에도 7%, 6% 계속 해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왜냐하면 글로벌 시각에서 계속 중국의 부각이 미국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게 계속 이런 관련 페이퍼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서방에서는 중국을 견제하는 시선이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미국에 당선되자마자 시진핑이 말씀하셨다시피 신형 대국 관계를 이야기를 하면서 그게 본격화됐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숨길 수 없는 성토까지 왔고, 그렇다라면 제대로 된 뭐 우리가 미국을 초월했다는 하겠다는 목소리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나의 존재감을 인정해달라는 목소리를 강력하게 이제 시진핑이 내기 시작했다. 근데 그 한편으로는 시진핑의 욕심도 야망도 있었을 거라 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시진핑이 내가 이제 5세대 지도부 올라왔어. 2013년도에 왔을 때 이미 중국 넘버 2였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뭐겠어요? 중화민족의 부흥, 중국몽 1등 해야지. 그러니까 두 가지가 같이 맞물렸다. 숨길 수 없는 상태까지 올라왔고, 두 번째는 내가 2등으로 왔는데 2등에서 1등을 만들어 놔야 나도 어느 정도 지도자로서 업적이 남겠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분명히 남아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로 아마 이제 존재감을 더 드러내기 위한 본격적인 작업이 시진핑 들어와서 진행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만약에 시진핑 안 다른 사람이 들어왔었다. 이건 뭐 원래 시진핑 수순이었기 때문에 지금 뭐 그거는 뭐 일단 현실감이 없지만, 만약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어떻게 했을까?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왜 시진핑의 나름의 또 자기의 존재감이 있었고, 또 이 사람이 절강성, 상하이를 거쳐가면서 중앙무대 오기까지가 그래도 나름 업적을 만들어 왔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의 주석이 아무나 되는 건 아니에요. 검증을 통해서 왔다는 거죠. 근데 시진핑이 했기 때문에 그렇다. 다른 사람이 들어와주면 그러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물어보신다라면 저의 답변은 그래도 시진핑이 만약에 시진핑이 아닌 사람이 왔다라면 지금처럼 이런 구도로 가지는 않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숨길 수는 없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신형 대국 관계를 그 말을 통해서 본격적인 미중 관계가 이제 미국 입장에서 이건 뭐지? 뭘 한 대를 얻어맞은 기분이야. 이거 아닌데? 예. 근데 다른 지도자가 왔을 경우는 그게 다 수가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근데 속내는 똑같을 수밖에 없다. 예. 누구든 내가 2등으로 왔으면 1등 하면 하고 싶지 않겠어요? 있었을 거다. 근데 그건 시진핑 스타일이 좀 다를 뿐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